안녕하십니까, 금계산반입니다. 그 종자도 어제 올린 그 단엽밭에서, 단엽 도화밭에서 나온 종자인데요. 이 뽀대도 그 종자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보시면 우광진청에 백월에는 산반성 같은 반이 싹 깔려 있어요. 난초가. 이제 아마 신화 올라올 때 보면 제가 그 참조사진 첨부할 텐데 그렇게 신화가 올라올 겁니다. 신화 때는. 음, 이 마무리가 동시무리하니 이쁘게 생겼죠. 또 삼엽에 사이즈도 이 정도도 한 오, 육 센티미터는 되겠습니다. 요 폭이 한 요거는 그래도 한 영 점 칠? 영 점 칠 정도 나오겠네요. 저는 잘생겼습니다. 여튼 이런 종자 하나 키우시면 참 재미있을 겁니다. 이 마무리 보면 참 잘생겼죠. 백월에 이렇게 반성도 보이고. 음, 이렇게 보면 잘생겼죠? 자, 여기까지 촬영하고 제가 또 전화 따로 남기겠습니다. 전화 한번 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. 금계산반이었습니다.